영자분이 외모가 굉장히 좋아요. 이거 그 지금 two shot 잡히는, 그러니까 전신 사진 잡히는 그러한 장면에서 영자분이 거의 압도적으로 다른 여성분들에 비해서 좀 눈에 띕니다. 물론 이제 나이가 어린 것도 있겠지만 그거와 다르게 어쨌든 영자분이 서울 여자의 타이틀을 달고선 약간 당돌한 그런 이미지를 내기 때문에 구옥순 분의 이미지와 비슷하긴 해요. 그러니까 구옥순 분인데 조금 덜 순한 맛, 구, 구옥순 순한 맛이라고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그 영자분이 굉장히 굉장히, 그리고 어쨌든간 용산에서 고향이 용산이고 현재 사는 곳이 강남구다 보니까 그만큼 세련된 면이 있어요. 그러니까 영자분의 사소한 행동이나 말투에서 세련됨이 느껴집니다. 약간 자기의 개성을 위해서 조금 심하게 말하는 것도 있긴 한데 그런 습관도 어쨌든 굉장히 세련되기 때문에 영자분이 이 외모로 거의 지금 압도할 가능성이 높겠다. 정숙과 영숙 그리고 옥순분의 외모는 어떻게 보면은 좀 기존적인 고전적인 외모라고 하면 영자분이 정말로 엠지 외모, 거기에 이제 영수분이 빠져가지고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데 영수분이 거의 영자에게 엄청나게 매달릴 가능성이 높아졌네요. 영자분이 또 특유의 정말 매력으로 지금 여, 남자들을 홀리는 불여우로 변신 중이다. 이렇게 제가 파악해 드리겠습니다.